얘들아 안녕. 자, 중단원마무리 이어서 할게요. 자, 우리 15번 문제를 하려고 해요. 16번도 해야 돼요. 그 전에 2차 곡선의 타원의 성질을 조금 한번 언급하고 좀 넘어갈게요. 교과서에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좀 필요해서 자, 좀 다뤄주고 갈게요. 타원이 있는데 타원이 이렇게 있어요. 타원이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있습니다. 타원이 있을 때 좀 잘 그리려고. 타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 타원의 모양은 뭐 당연히 a제곱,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가 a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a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b, 여기가 b예요. 그리고 초점이 이렇게 있어요. 초점이 이렇게 C 이렇게 있단 말이죠. 그런데 얘들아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문제가 아니라 요러한 게 있을 수 있어. 자, 초점에서부터 이렇게 왔어. 초점에서 왔단 말이야. 이렇게. 그리고 다른 초점을 이렇게 일방적으로 지나. 그리고 다른 거를 이렇게 연결을 시켜. 그러면은 삼각형이 나오잖아. 그럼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몇일까? 삼각형 둘레의 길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눈치챈 애들이 있을 거야. 여기 보면은 어떠니? 자, 요것과 요 길이와 요 길이를 합하면은 뭐가 되니? 그렇죠. 장축의 길이가 나오죠. 그죠? 장축의 길이가 나온다고 언제 배웠어요? 첫 번째 시간에 배웠잖아요. 타원의 정의. 그죠? 두 점에서 고정된 두 점, 초점을 말하죠. 초점에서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의 집합을 타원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거리의 합은 뭐가 된다고 그랬어요? 장축의 길이가 된다라고 했죠. 자, 그럼 여기가 이 분홍색 두 개를 더한 게 2a잖아요. 2a. 2a야, 2a. 그러면은 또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이 길이, 이 길이, 요 두 개의 길이를 더한 것도 역시나 장축이 되겠죠. 그럼 또 뭐가 됩니까? 여기도 2a가 되겠죠. 그럼 따라서 둘레의 길이는 뭐가 됩니까? 4a. 뭐 이런 것도 성질에 있다 라는 거예요. 자, 이 접선의 성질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요. 요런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제 타원의 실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걸 여러분들이 아마 조사했을 텐데 뭐가 있냐면은 타원의 접선에 어떤 성질이 있냐면 요런 거 한번 보세요. 여기가 접선이에요. 여기 접선이에요. 이 점에서의 접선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이렇게 슉.
그죠? 조금 더 이쁘게, 이쁘게, 이쁘게 하자. 이쁘게. 이렇게. 됐죠? 그러면요. 여기가 지금 초점이잖아요. 여기 초점, 초점, 여기가 초점 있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놀라지 마. 빛이 초점에서 출발해서 요 접점 여기에 다 닿단 말이야. 그러면 이 빛은요, 어떻게 가냐면요, 다른 초점을 향해서 정확하게 갑니다. 와우. 반대로 요 초점에서 어디 어디 초점, 여기 요 초점에서 이렇게 쏜다 할지라도 다른 초점으로 가게 돼 있어요. 자, 이 원리는 무슨 원리냐면요. 이거는 이제 제가 따로 증명하진 않아요. 저번 포물선처럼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다는 걸로 이용이 돼요. 자, 여기 어떻게 돼요? 이 점에 닿다면은 접선이 생기고, 이 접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 각과 이 각이 같게끔 빛은 움직이는데, 신기하게도 그 빛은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은 원리로 반사가 되는데 그 반사된 빛이 어디로 갈 수밖에 없냐? 다른 초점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야, 이 사실을 너무 신기한 거야. 그래서 여기서 그런 집들이 있어. 어떤 뭐 과학 전시장이나 뭐 이런 데 가면은 어떤 그 돔 모양의 방에 있는데 여기서 속닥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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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거린 게 여기서 너무 크게 들리는 거야. 그 이유는 뭐야? 소리도 마찬가지거든. 소리도 튕겨서 띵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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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거예요. 띵띵. 알겠니? 이 초점에서만 있다면은 띵띵 띵띵 삥띵 꽁띵 이렇게 가는 거야. 이게 타원의 접선의 성질 첫 번째예요. 알겠죠? 따로 증명하지는 않는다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타원의 접선의 성질 중에서 요런 게 하나가 있네요. 자, 타원의 접선이 중에서 타원을 또 이쁘게 그렸어요. 자, 여기도 역시나 여기가 A가 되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B가 되고요. 여기가 B가 돼요. 됐죠? 자, 지금 타원 밖에 한 점이 있는데 타원 밖에 한 점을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에서 요런 거 한번 봐보세요. 자, 여기에 A에서 수직으로 올렸고요. 그 다음에 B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올렸어요.
자, 됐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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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지워보자. 자, 그러면은 수직으로 올렸으니까 뭐예요? 여기 직각이죠. 직각일 거예요. 맞죠? 맞잖아요. 그럼 여기가 몇 콤마 몇이에요? A, B잖아요. 그러면은 이 얘기를 반대로 하면 뭐예요? A, B에서 타원에 접선을 그으면 그 두 접선은 뭐가 된다는 거야? 수직이 된다는 거야. 야, 그러면 타원 밖의 점에서 수직이 되는 점들은 뭐가 될까요? 증명하진 않지만 유추해 볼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수직이 되는 거 어디 있어요? 여기 이렇게도 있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되는 요 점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요 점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요 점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점들이 다 뭐냐면요. 신기하게도 뭐냐면은 원점에서부터 이렇게 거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거리가 루트, 여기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루트 씌운 거잖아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점들이, 요 점들은 당연히 증명하지 않아도 이 점들은 타원 밖의 점에서 타원의 접선을 그었을 때에 수직이 되는 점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점들의 공통점이 뭐라고요? 공통점이 원점에서부터의 거리가 뭐가 된다고요? 원점에서부터의 거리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요걸 조금 더 응용하면요. 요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떻게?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a제곱 더하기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인 이러한 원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원 위에 어떠한 점을 잡아도, 원 위에 어떠한 점을 잡아도, 원 위에서 어떠한 점을 잡아도 뭐 한다? 이 점에서 타원의 접선을 그었을 때 다 뭐가 된다? 수직이 된다. 타원의 접선을 그었을 때 수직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알겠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자, 그러면 그거를 정리해서 여기다 이쁘게 써봅시다. 그러면은 요 원의 이름은 뭐가 될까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잖아요. 근데 이 r이 뭐였어요? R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r제곱은 뭐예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러한 원의 방정식 위에 있는 점들은 다 뭐다? 타원에다가 접선 두 개를 그었을 때 두 접선은 수직이 되더라라는 거야. 자, 그걸 이용해서 문제가 나온단 말이지. 15번. 15번 문제가 그 문제라는 거야.
자, 그걸 <laughs> 위해서 지금 설명했어. 15번 쉽게 해주려고. 너네들 쉽게 풀어주려고. 자, 점 2, A에서 타원의 근 두 접선이야. 그러면은 이 타원은 지금 y 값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y축을 찌그러져 있어요. 그럼 2, A. 자, 이거 좀 자세하게 그릴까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어요. 자, 2, A가 있는데 2, A에서 근 두 접선이 수직이다라는 말은 이 점은 어디 위에 있다? 그렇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제곱 3, b제곱 9를 더한 요 원의 방정식 위에 있다라는 거야. 어때요? 할 수 있겠어요? 어떤 점에, 자, 우리 심을 어떻게 했어요? 자, 이렇게 수직이 되는, 이렇게 해서 요점, 요점, 그다음에 이렇게 요점, 요점, 요 네 점을 지나는 요 원, 아, 그림을 못 그려서 못 그렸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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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원이에요. 요 원. 잘 못 그렸지만 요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죠. 이게 반지름이죠. 이 반지름의 길이는 뭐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에요. 여기가 뭐예요? 루트 3이잖아요. 루트 3의 제곱, 루트 3의 3, 그러니까 9, 그러니까 루트 12가 반지름이 되는 거죠. 반지름. 됐나요? 그러면은 이 점이 어디에 있어요? 이 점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냥 대입하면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보자. 시작. 2의 제곱 더하기 a제곱은 12예요. 그러면은 따라서 a제곱은 12-4니까 8이네요. 그러면은 a는 뭐가 됩니까? 뿌마 2 루트 2가 답이 된다는 거죠. 맞나요? 네. 자, 마지막이다 얘들아. 마지막 16번. 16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6,0 마이너스 6,0 장축의 양끝점. 그렇구나. 두 원의 두 초점을 F, F prime. 그런데 포물선이 나왔네요. 야, 이거 타원하고 포물선하고 같은 문제구나. 아, 짬뽕 문제구나. 짬뽕. 자, 포물선 이 초점이 F이고 꼭지점이 원점이 포물선. 아, 다행이다. 꼭지점이 원점이니까 평행이동된 포물선은 아니구나. 그치? 타원과 만나는 점을 PQ라고 하자. 이때 PQ가 4루트 6일 때 PF 곱하기 PF prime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아, 야, 이거 어떡하나? 지금 요것만 나와 있고 초점도 안 나와 있잖아. 그지? 초점의 좌표도 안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 값을 모르니 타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도 없겠네.
그러면 초점도 모르니까 이거 뭐도 못 구하니? 포물선의 방정식도 못 구하는 거야. 야, 그러면은 이거는 무슨 문제냐면은 P랑 Q의 값을 알아서 구하는 문제가 아니라 이건 100% 뭐다? 100% 정의를 이용한 문제다. 정의를 이용한 문제야. 이건 정의를 이용한 문제야. 한번 해보자. 어떻게 되는지. 자, 정의를 이용한 문제는 아이디어만 있으면 굉장히 쉽게 풀린다라는 거야. 자, 포물선에서 자, 우리가 원하는 거는 PF, PF prime이니까 여기를 선생님 A, 그다음에 여기를 B라고 할게요. 네, 됐나요? 그 다음에 포물선의 정의이기 때문에 초점이 여기인데 타원의 정의에서 F'은 F와 F'은 원점을 중심으로 대칭이죠. 그죠? 타원에서 지금 이게 6,0과 마이너스 6,0을 장축의 양 끝점으로 한다니까 타원의 중심은 0,0이고 초점도 대칭이 될 수밖에 없죠. 그죠? 그러면 F와 F'은 숫자만 갖고 부호가 다른 거잖아요. 그럼 포물선에는 그게 뭐예요? 그렇죠. 준선이 되는 거죠. 준선이 되는 거잖아. 준선. 됐니? 준선이야. 그러면은 포물선에서 이게 A잖아? 그러면 여기다가 뭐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면은 여기가 뭐가 되는 거니? 요 길이가 A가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까지 됐니? 아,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여기를 보세요. 이 길이가 지금 뭐예요? 4루트 6이죠. 그런데 포물선이 중심이, 아니, 포물선의 여기 뭐라고 그래? 꼭지점이 0,0이잖아요. 그러면은 위와 아래는 대칭이 되는 거죠. 뭐를 기준으로? X축을 기준으로 해서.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다 나왔네요. 나올 것들. 왜요? 자, 이 길이가 4루트 6이니까 요 길이는 얼마인 거예요? 반띵 2루트 6이겠죠. 그러면 이 길이는 요 길이와 같죠? 그러면 여기가 2루트 6이에요. 그러면 얘들아 여기 보이니? 보여? 여기 보여? 여기 보여? 이게 뭐예요? 직각 삼각형이잖아요. 그럼 한번 그려볼게요. 직각삼각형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뭐예요? 2루트 6. 여기는 뭐예요? B. 여기는 뭐예요? A죠. 됐죠? 자, 지금까지 뭐를 이용해요? 타원의 성질도 이용했고 포물선의 정의도 이용했어요. 근데 타원에서 이용 안 한 게 있어요. 뭐 있어요? 6하고 마이너스 6 이거 이용 안 했잖아요. 자, 6하고 마이너스 6은 장축이에요. 장축은 뭐와 관련이 돼 있어요?
그렇지. 거리의 합. 자, 거리의 합이니까 초점에서부터 거리의 합은 뭐가 됩니까? A 더하기 B죠. 그게 바로 뭡니까? 장축의 길이 12가 됩니다. 야, 다 구했네. 왜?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에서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4, 6에 24가 되죠. 그럼 요거와 요거 연립방정식 하면은 나오겠네요. 그죠? 자, 연립방정식 한번 해볼게요. 자, B는 12-A입니다. 자, 12-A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24입니다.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24A 더하기 144는 A제곱 더하기 24예요. 자, 그러면은 요거 요거 없어집니다. 그럼 마이너스 24A는 넘어가서 얼마인가요? 144 빼기 24니까 120, 마이너스 120이 되네요. 요거 요거 없어지니까 뭐가 됩니까? A는 5가 되네요. 그렇죠? A가 5니까 B는 뭐가 돼요? B는 당연히 7이 되겠죠? 두 개를 더해서 뭐가 돼야 되니까? 12가 돼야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뭡니까? PF 곱하기 PF prime이에요. 그러니까 5 곱하기 5 곱하기 7은 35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예요. 중단원 마무리. 아시겠죠? 어렵게 보이긴 하는데 계속 반복해서 한번 좀 풀어봐 주실래요? 중단원 마무리들, 포물선이든 그 다음에 타원이든 중단원 마무리, 대단원 마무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죠? 네. 자, 화이팅! 자, 우리 곧 만나요. 알겠죠? 자, 사랑합니다.